안녕하십니까, 세일누수탐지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현장입니다. 지금은 제가 오늘 일을 마치고요, 어, 한 군데 상담하러 왔는데 상담하기 전까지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차량 안에서 여러분 영상을 한번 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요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뭐냐면 어, 주택 누수인데요. 주택 누수인데 어, 한 분이 와서 누수 탐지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암 한 세 시간 정도 했는데 배관에는 이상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시고요. 그 다음에 물이 떨어지는 곳에서 일단은 굴착을 한번 해보니까 물기는 있는데 배관은 아니고 아마 방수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 한 삼, 사일 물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혹시 물이 새면은 연락하라 라고 했는데 삼, 사일 후에도 계속 물이 떨어지고 더 많이 떨어지니까 주택 이 층에서 일 층으로 지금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하니까 이분이 이제 뭐 차일피 미루시더랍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따님에게 다른 업체를 좀 찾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잘하는 업체. 그래서 이제 저 세일누수를 찾으셔가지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피해가 발생했는지 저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뭐냐면 일 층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여기 보는 것처럼 뭐냐, 요 물을 요만큼 받았답니다. 누수가 된 지는 한, 한 두세 달 됐대요. 그래서 뭐 똑똑 소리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본격적으로 물이 떨어지기는 한 일주일 전부터 떨어졌다고, 어, 고객분이 이야기를 하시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렇게 구멍을 내놓으셨답니다. 그분이 오셔가지고 많이 번져 있죠. 지금 상황이 굉장히 많이 번져 있고, 영상을 한번 보시면 이제 주위에 쭉 제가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물이, 이래 하루 보면 바닥에 어느 정도 자기
지금은 물이 이래 하루 보면 바닥에 어느 정도 자기 털하니까 그래 내가 한번 튀어갖고 어이구, 저녁에 비하는 저녁 비하는데 물 많이 새네.
어이구, 내가 저녁에 저녁 물 많이 새네.
자, 고객분이 어.
지금 이게 저녁에 비우고
어제 저녁 비었는데
어제 저녁
물 많이 새네요.
네, 많이 새네.
네, 많이 새네.
근데 뭐 배관 검사하는데 배관에서 안 샌다네요.
이제.
배관에서
배관에서 이거.
자, 이렇게 배관에서 검사를 했는데도 안 샌다 그러고, 물은 이제 그분이 검사하고 난 이후에 더 많이 새기 시작을 했다네요. 그래서 이 이제 주인분이 요 이제 어, 안방 천장이잖아요. 그래서 여만 새는 게 아니라 외부 쪽으로도 이 층에서 물이 삐져 나온답니다. 그래서 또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 보이죠? 그 이제 아까 방금 안방 화장실 쪽인데요. 아, 저 안방 쪽인데요. 요렇게 물이 삐져 나오고 있었답니다. 요거는 좀 오래됐대요. 물이 나왔다 멈췄다 나왔다 멈췄다를 계속 반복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은 아마 나왔다 말랐다 나왔다 말랐다 하니까 아마 방수인 거 아니냐, 배관 검사니까 본인은 안 나왔으니까 그렇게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여기도 화장실 쪽이거든요. 요건 아까 이제 안방 쪽이고, 요렇게 이제 물이 계속 삐져나오는 사라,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하고 요렇게 계속 지켜보시고요. 자, 영상도 이렇게 보시면
하고 보일러실 쪽에서 지금 터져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
이건 또 화장실이잖아요.
이건 또 화장실이잖아요.
예, 예. 물이, 물이 샜다가 또 안 샜다가.
응.
샜다 안 샜다 한다고요?
샜다 안 샜다 한다고요?
예, 예. 말랐다가 또 이제 또 들어가서 새고.
그 아저씨 아줌마 소리 말해 아줌마가 한 삼, 살 어디 가가지고 일요일
아저씨, 아줌마, 아줌마가 삼, 살 어디 가가지고 창을 쉬었다가 일요일 저녁에 왔거든요.
예.
응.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쓰나 안 쓰나 똑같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쓰나 안 쓰나 똑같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근데 뭐 말랐다는 건 또 무슨 말인데요?
근데 뭐 말랐다는 건 또 무슨 말인데요?
이 물이 조금 말랐다가 또 다시 새고 이래요. 계속 저래 안 새고.
그러면
<laughs>
자, 요 보시다시피 물이 이제 샜다 안 샜다 하고 그분이 이제 검사를 하니까 압이 안 떨어졌겠죠. 그죠? 안 떨어지니까 이분 판단으로는 아, 이거는 방수 문제다. 방수 문제로 규정을 하고 삼 일 뒤에 연락을 달라. 그러니까 더 샌다 그러니까 이분도 황당하니까 아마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탐지하고 이제 뭐 자기가 판단하기에는 새는 데 없으니까 요 부분을 한번 깨봤답니다. 요 부분. 안방에 아까 물 떨어지는 데 있잖아요. 아, 요 물 떨어지는 사진입니다. 요건 이제 천장에서 바라본 거예요. 아까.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물이 떨어지니까 그 바로 위에 굴착 작업을 했는데 물기 있는 거는 확인을 하고, 아, 타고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가셨대요. 근데 아줌마가 자기는 잘 모르는데 설비하는 아저씨가 한번 계란기를 잠갔다 열어봐라 그랬더래요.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계란기를 열었다 잠가 보니까 어쨌다 계란기가 팽 돌아갔습니다. 여기 보면요. 봐봐요. 이 돌아가죠. 그죠? 이 돌아간다는 말은 뭐냐면 수도 배관에서 샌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고객분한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배관 탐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압을 또 걸어 보니까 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냉수에서 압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은 청음을 지금 제, 저한테 이제 누수를 배우고 있는 그 학생인데, 어, 요 친구가 지금 이제 탐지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나중에 이 스토리를 다 이야기를 해 드리겠지만 이 바닥 전체에서 지금 막 누수이 들려요. 뭔가 크게 터진 거죠. 압도 거의 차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우선 가스 탐지를 먼저 해봤어요. 위치 확정을 하기 위해서. 가스 탐지를 하니까 방금 요 세면기 쪽에 가스가 반응이 그래 그나마 많이 올라오고요. 다른 데는 가스는 전혀 안 올랐어요. 그것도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원인은 또 이제 굴착을 해보니까 또 원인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계속 제가 탐지를 하고 있죠, 가스가. 저 부분에서 어, 우리가 원하는 수치는 아니지만 가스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거는 맞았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전혀 가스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 이쪽에 세면기 쪽에 굴착을 해보기로 하고 굴착을 해봤는데, 굴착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laughs> 물이 안 새는 겁니다. 아니, 그쪽에 이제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음, 가스도 우리가 이제 굴착을 하고 나면 굴착을 하고 나면 이제 가스도 이제 많이 이제 안 퍼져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다 찾은 영상인데요. 그래서 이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터져 있고 찾고 나니까 거의 이제 원관인데 이게 이십이거든요. 이제 일 층에서 물탱크로 올라가는 건데 지금 물탱크는 현재 없는 상황이지만 바이패스를 돌렸는데 여기에서 거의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관이 찢어져 있더라고요. 경화가 돼가지고. 경화대가 찢어져 있는 것들 있으니까 바닥 전체가 소리가 울렸던 거고, 지금 이 보다시피 어떻게 돼 있냐면 타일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방, 세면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 있고 또 요 타일이 있고 요 밑에 또 세면이 돼 있고 한 네 개 층이 이렇게 바닥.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게 원관인데, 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물탱크로 올라가는 이십 에이 배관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경화가 돼가 이렇게 터졌고요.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오시라 그래라.
자, 시원하게 들리죠, 그죠? <laughs> 시원하게 들리고, 그 다음에 이걸 찾기 위해서 이만큼 고생을 했습니다. 디귿자로 요렇게 처음에 여기 이제 굴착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샤워기 쪽에도 이제 좀 이제 굴착을 했고, 요렇게 디귿자로 요렇게 파가 들어와 가지고 결국에 요렇게 찾아냈는데요. 보기에는 난리 났죠, 그죠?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전체 소리 들리고, 또 여기도 제가 한번 굴착을 했는데 뭐 탐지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소리가 그렇게 시원하게 들리는, 너무 잘 들리고 <laughs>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울리고 해서, 그래서 어쨌든 시원하게 찾아가 이제 해결을 해드리니까 사모님이 이제 왜하든지 해결해 주소 그래가지고 뭐 좀 고생하면서 좀 해결을 했던 현장입니다. 네, 보이시죠? 이제 차, 이제 찾았을 때 아, 시끄럽죠, 그죠? 이제 소리를 낮췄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수선하기 위해서 조금 더 넓게, 넓게 지금 깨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요렇게 찾아서 이제, 이제 요렇게 수선을 했습니다. 피비로 요렇게 수선해 가지고 다 덮고 요렇게 타일까지 똑같은 타일을 구해 오셔 가지고 깔끔하게 언제 여기서 작업했냐는 듯이 제가 마무리를 잘 해드렸습니다. 사모님 이제 한번 이야기
일단 이거 다, 다 해결됐으면 어떤겨? 좋은겨? 좋은겨?
좋지요.
그러니까, 저번에, 한 사람 왔다가, 예?
그러니까 저번에 한 사람 왔다가 예?
한 사람 왔다가
한 사람 왔다가
못 찾고 갔다 그랬잖아요.
못 찾고 갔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고 그 사람 다시 연락하니까 안 왔죠?
그 사람 다시 연락하니까 안 왔죠?
예, 안 오고 안에서 안 된다 그러고.
예, 안 오고 안에서 안 그러고.
예.
예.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수도 배관에서 엄청나게 샜잖아요.
이제 알고 보니까 수도 배관에서 엄청나게 샜잖아요. 그죠?
기분 좋죠?
좋죠?
말씀하시면 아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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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해보이소.
<laughs> 자, 예, 이렇게 이제 사모님도 좋아하고 저도 이제 해결을 잘해서 잘 마무리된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뭐 헐 역시 주택 누수, 어, 주택 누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아파트나 빌라와 다른 여러 가지 복병도 많이 숨어 있고 탐지 자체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현장들이 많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재밌는 누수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눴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신청해 주시고, 누수를 배우고 싶다, 누수 창업에 관심이 있다, 그런 분들을 또 연락을 주시고, 우리 집 누수가 너무 어, 너무너무 고생하고 있다, 고민스럽다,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포항에서 세일누수 탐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